어, 이 백짜리 입는 사람 누구? 이리 와봐, 백이 누가? 우리, 우리, 우리. 연준호 위원장, 어. 저, 운동복. 운동복.
백십은 입으실 것 같은데? 음, 백십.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그냥 가세요.
백십짜리 하얀 거 운동복 하나 줘. 운동복. 아니, 저분, 어?
없어요. 백십 없어요. 예. 아니, 그냥 가시면 돼요, 그냥.
아니야, 내가.
혹시 입어보시고 안 맞으면 나중에 백십짜리 나오니까 바꿔주세요.
음.
<laughs> 혹시라도. 아, 어깨를 사시오. <laughs>
화이팅.
예, 예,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국서 금방 훈련
경공위원장. 경공방송에도 나오더만.
어, 그래서요, 경봉,
아, 잘 알아요.
아.
경봉을 봤어.
아, 이거, 아, 이 구청장님으로 나오셔?
어.
맞아요.
야, 네, 가만있어.
예.
사모님이 여태 기다렸어.
응.
아,
아, 진짜?
우리 사모님이 경봉을, 경봉 방송을 듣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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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맞아요.
예.
거기 나오셔.
어, 멋집니다.
할 때 안타까웠어.
이렇게 안타까웠어요.
<laughs> 아이고, 이거 잘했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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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난번 선거 때 낙선했는데, 그때,
구청장님으로 나오. 예. 어. 그때 얼굴은 타시고 막 그랬는데, 아, 그래 나오셨는데.
예, 예.
예. <laughs> 예, 예, 아이고, 잘 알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전부터, 예, 그래요.
건강하십시오.
예, 예.
네.
이거 뭐, 참새나서
어, 예, 예, 오천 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저기 가만히 있어봐.
예.
이거 샀어요? 어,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이거 다 먹고 싶어 하는 거네, 찐쌀을.
예. 예, 맞아요.
사람들.
정진철 그거 시의원도 매 오면 그거 사요.
그래요?
<laughs> 아니, 그게 매, 어, 저도 공이 그 양반은.
인천이 말고. 공, 우리 공이로 가자. 예, 우리가 공 말고, 요거, 요거 먹을까?
예.
이거 할 줄 알아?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하나 주세요.
예, 이 만 원이요.
어, 요거. 요거 하나.
예, 예.
나는 자,
만 원. 예, 예.
그 블루베리요?
어?
서리태, 서리태.
아니, 서리태.
어.
너무 깔끔하게. 팬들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이쪽에서, 이쪽에서
예.
받으십시오.
하셨어야 되는데.
가만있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얼마죠?
어, 만 오천 원 주셨어.
만 오천 원.
오천 원.
아, 만 원만 주시면 되는 거잖아.
예, 예.
응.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성공입니다.
많이 파세요.
예.
예.
건강하시고요.
예.
네.
예.
아유.
잘
아주 깔끔하신데.
예.
한국식, 이거 옛날에 국수 먹으러 많이 왔는데.
옛날 사, 옛날 사람은 아닌데, 예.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게.
예, 우리 또 마천동 칼국수집은 음, 가격은 지금 오천오백 원입니다.
위생이 아주 좋으네요.
지금 오천오백 원 하는 칼국수집이 거의 없거든요. 아마 전국에서 가장, 어, 저렴하다고 이야기하면 표현이 그렇지만은 가장 낮은 가격에 지금 좋은 국수를 먹는 겁니다. 아까 보다시피 이렇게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천동 칼국수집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대박 나세요.
네, 대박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가맹이, 가맹이 한 번. 야, 가만 있어. 양미리 할까? 양미리, 양미리 먹어. 아니야, 야.
양미리는 맛있는데 연- 연탄이 없네.
아니야, 야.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어.
연탄도 사야 하려면.
아, 양미리.
양미리 이제 땡이 끝이요.
어, 어, 저기, 이거는 거기서 만나면은 요리를 못 해줘.
양미리가 오래 안 남아가. 양미리 오래 안 남아가지고.
그럼 이따가 해줄게. 그리고
화이팅! 조재희 화이팅!
돈 많이, 많이 가지고 있어.
감사합니다. 응. 누가 시금치를 집에 삶기 싫어 가서 삶아.
아, 시금치 아니야, 취야. 아, 촌스럽게 그 취해, 취.
뭐? 아, 치여.
고급이네.
음, 요거 만 원씩만 주자.
만 원씩이래?
음.
어디 울릉도시예요?
울릉도.
울릉도 치?
여기 금강산 약초가 너무, 너무 좋죠?
일어나게 만드셨네.
맛있네.
이건 알죠.
응.
이건 생이에요?
그냥 안 되니까.
삶으신 거예요?
삶은 거니까 그냥 잡수시면 되는 거 씻어갖고.
그냥 씻어가지고, 간장 좀 넣고, 마늘 좀 넣고, 참기름 좀 넣고.
살랑살랑 씻어갖고. 그건 이제 알아서 이제.
이거 하나 천 원이죠? 천 원짜리 하나 더 드리시오.
아, 저는 좀, 아, 아, 자주 좀 먹어.
하나 더 먹어봅시다, 그러면. 이왕에, 이왕이면 큰 놈으로 먹자.
아, 사실 오천 원인데 천 원에 먹고 하는 거야. <laughs>
아, 물이 나와버리네.
맛있지. 그냥 먹게. 이거 오천 원씩만. 오천 원씩도 삽니까?
좀 쉬운데 역시 어른들은 파시군요.
음,
네, 감사합니다.
오천 원씩가 이런 맛입니까?
네.
오, 맛있다.
네, 많이 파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맛이 어떠신가요?
음.
그 사이에.
여기에 포도가 많이 들었어요. 음, 내가 한번 씹어볼게요. 포도 따다닥 하는지. 음, 음, 맛있다. 바로 이 맛이요. 음, 마천시장 달콤시장입니다. 달콤시장 쌀호두 붕어빵.
진짜 호두가 확 씹히네. 화이팅!
여기 약점을 잡고 그냥 헐뜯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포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이미 지난 이야기를 자꾸 끄집어내면 뭐합니까? 안 그래요? 시민들하고 되고 부동산이나 모든 게 없는 사람이 서민들이 살기가 그러잖아요. 그거를 좀 긁어주고 좀 해주시면 여러모로 시민들이 좋죠 뭐.
음. 우리 송파에 오시면은, 예, 아, 카드를 챙겨갖고, 이, 여기, 여기는 홍어와 서대를 파는데, 서대는 저 남쪽 바닷가에서 주로 나오기도 하고, 에, 서해안에도 조금 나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서대는 이 담백한 맛이 최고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아마 생선을 조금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서대 한번 먹고 나면은 다른 생선을 찾게 됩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마천시장에 오시면은 이 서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계절 따라서 있는 것이니까 오늘 설 치러 오시는 분들 서대 꼭 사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와, 안녕. 석탄 알배추.
그, 그거라도 고맙습니다.
어,
그거 그 삼겹살 찍어 먹으면 싸 먹으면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이거.
예.
예, 알배추.
어, 배추 하나고 요거 하나고.
아, 이 배추하고 저거는 저거는 꼬들빼기라는 건데.
냉이살. 어디, 어디 호들배기야?
어디가 꼬들빼기예요?
아니야, 냉이야,
냉이 냉이.
뭐야?
호들배기야.
아니, 내가 꼬들빼기라면 아니에요 했는데 저게 꼬들빼기 이러면은
아니, 아, 어, 꼬들빼기 김치? 아니, 저, 전 묻혀진 것만 봤단 말이에요, 항상.
냉이 냉이.
얼마입니까?
육천 원 주시면 돼요.
이거는 위원장님 된장국 끓여 먹으려고 지금 냉이.
둘, 셋. 화이팅!
이 빵 먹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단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유, 감사해요.
야, 또 이제 도복이 이천 원밖에 안 하나.
이천오백 원이요.
응.
어.
음.
이게 뭐야? 아, 아, 돋보기.
아, 근데 이거는 그거 호수를 알아야 돼요.
야, 어느, 어느 순간.
맞죠? 눈에 맞는 호수를 알아야 돼.
두부 하나.
네.
어, 어, 좀. 어, 어, 사갔지.
맞죠?
응.
아, 정말 된장국을 끓이시려고 마음을 먹으셨네.
아니, 굉장히 맛있고.
된장국을, 된장이랑 그 뭐.
응.
구천 원.
어?
구천 원.
어, 된장은 싸고 두부도 싸네.
굉장히 맛있게 먹는데?
뭘 된장 맛있어.
이거 직접 만드신 된장 같으신데?
완전히 만들어요. 어, 사장님, 할아버지 직접 비비셨나 보다.
이거는 길렀어.
조재희를 기억해 주십시오.
가자.
조재희.
조, 아, 알지? 조재희, 맞아. 동북고등학교 이렇게 차 타고 가면은 거기 옛날에 국회의원 나온다고.
아, 다 끝났습니다.
두부가 얼마죠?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이요.
이게 조기 새끼, 조기 새끼예요?
우리, 우리 고모님이
동태 꽃 뜬 거 있었어요? 네? 저기 저기 떠놓은 거 같은데?
다 떠는 거예요.
살 것이 여기서 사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 여기 육십오 년 됐습니다. 여기 타바지입니다. 예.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옥구구라고 마천시장 입구에 있는, 음, 아마 여기 와보신 분들은 잘 알지만 그냥 저기 통닭이 아니고 옥구구 통닭은 먹어보면은 굉장히 담백한 맛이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조재 위원장님 어쨌든 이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던 분이고 어, 꾸준하게 지금도 지역 어려운 사정 곳곳 다니면서 많이 어, 같이 아파하고 고통지 안아주고 같이 즐거운 일은 어, 기뻐해주고 어, 애쓰신 분입니다. 어, 좋은 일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화이팅!
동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단순히 맥주만 먹는 것이 아니고 담소도 하고 또 이 시장뿐만 아니라 이 마천동 사람들의 여러 가지 살아가는 그 애환도 같이 나누고 또 살아온 이야기, 옛날에 겪었던 이야기도 같이 나누는 그런 장소입니다. 또 물론 젊은 사람들은 또 여기 와서 데이트도 하고 <laughs> 맥주 한잔 먹고 그런, 어, 명소입니다. 이 코너에 딱 잡혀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마천동의 명소 옥구구입니다. 예. 화이팅! 예, 오늘은 여기 송파 마천동 왔습니다. 이 마천동은 천구백칠십 년 초반대 주로 형성된 곳입니다. 어, 우리 잘 알다시피 그때 서울 도심 청계천이라든지, 어, 홍제천 근처에 있던, 어, 분들이 철거되어서 이쪽 동네로 대거 이주를 했습니다. 예, 천구백칠십일 년 그 시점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 이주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 마천, 어, 중심에 중앙시장이 있습니다. 예, 이 중앙시장이, 어, 마천동, 어, 주민들의 애환이 서린 곳입니다. 여기에 한때는 이 마천 거여 쪽에만 인구가 한 십만 명 정도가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어, 마천 시장이 형성되어서 지금 오십 년, 어, 거의 육십 년 가까이, 예, 마천 시장이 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마천시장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명절이라서 어, 예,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 시장 한번 안쪽으로 보겠습니다. 시장 이렇게 화려하게 저쪽 한번 카메라 비춰주시죠. 마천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시장에 왔습니다. 지금 많이 정돈이 되어서 시장이 이렇게 깨끗하게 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천시장에 오시면은 정말 어, 먹거리, 입는 거, 또 적정하게는 어, 먹는 것도 야채 어, 뿐만 아니라 고기, 또 어물 다 이게 풍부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 마천시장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일상생활에 편리한 것들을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가겠습니다. 예, 예, 가겠습니다. 예. 어, 이 마천시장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 <laughs> 예, 예, 아직도 다 못 파셨네요. <laughs> 예, 또 내일 팔아야 돼요. 예, 예. 예, 명절 잘 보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시면 여기는 또 국수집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국수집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굉장히, 어, 저렴한 오천오백 원이면은 한 끼 맛있는 칼국수를 먹을 수 있는 곳도 바로 이 마천시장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다시 시장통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한쪽에는 소문난 곱창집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이 소문난 곱창집 옆에 또 생다고리집도 있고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사람들이 많이 다니시네요. 굉장히 많은 오늘 명절이라서 명절, 어, 차례용품 사러 오신 분들이 어, 어느 시장보다도 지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어, 평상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오늘 명절 잘 보내시고 또 이 명절과 함께 마천시장과 마천동 거여동 주민들이 에, 새해에는 좋은 꿈을 꿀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김종길 시인의 새해 아침에라는 시를 생각나게 하는 시간입니다. 얼음장 밑에 아무리 춥더라도 그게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듯이 봄 기운을 기다리면서 올 설날은 어, 작은 잔 한 그릇 놓고 떡국 한 그릇 먹으면서 가족들에게 도란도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가정들이 만들어지는 어, 세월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바이바이. 예, 감사합니다.